야, 이거 뒷배경이 원래, 잠깐만. 아니, 저기 뒷배경이 원래 포템킨 버스터 저거 쓰면은 원래 저기, <laughs> 저게 안 나오거든. 잠깐만. 원래가, 원래가 이거거든, 그냥? 원래가 이거고, 자, 꺼지고. 잠깐, 나, 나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다. 이 다운로드 있어.
To enter the mayhem. Potemkin.
오, 우유. 잡았어, 잡았어. 이발. <laughs> 아니, 뒷배경, 씨, 어떻게 하면 좋냐, 저거. 와. 야, 왕딱밤. 잠깐만, 이거, 야, 야, 잠깐만, 이거, 한, 야, 기술 좀 써보자. 어, 존나 궁금하네. 다시 국기 보여달라고? 알았어. 이 국기를 보여주려면은, 이렇게 하면 되거든? 야, 이거 국기가 존나 웃겨. <laughs> 씨발. 잠깐만, 이거를, 그러면은, 이렇게 하고, 야, 하나 콤보가 생각난 게 있거든, 내가? 좀 실전성이 있는 거 있잖아. 아, 이거 못 잡나?
Potemkin.
잘 됐다. 등록 아주 잘 됐다. 야, 우리는 이제 상원의원이 이기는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. 상원의원이 이기는 미래. <clears throat>
Mankind knew that they cannot change society.
한번 보자.
So instead of reflecting on themselves, they blamed the beasts. Heaven or hell.
<laughs>
신뢰란 게 뭔지 보여드리죠.
음, 안 돼.
Potemkin versus Kai.
의원님이 이길 수 있어. 어, 리매치지. 우리는 이제 의원님이 이기는 세상을 볼 수 있을 거야. 어, 아니다, 아니다.
나 할 줄 모르니까 이렇게 걸어다녀. 오이씨. 점프 한 번만 해라. 아이고, 아이고, 나 반응이 너무 느렸어. 잠깐만. 상원 의원님이 지는, 여기도 지는 미래인가, 설마? 한 번만 띄워줘. 아, 씨, 뛴 줄 알았네. 우, 라이덴 각성 고증이라고? 와, 야, 일단 의원님이 한 번 이겨. 왜냐면은, 어, 나노머신선 한 번 해줘야 되거든. 어, 의원님이 한 번 이겨줘야 돼, 이렇게. 라이덴 이기는 미래는 없다.
이걸 쓰게 되다니.
아, 진짜요? 아이고, 못 잡았다. 오케이. 어, 나 기 다 채웠어. 너 죽었다. 걸리기만 해라. 뛰라, 뛰라. 뛰어라, 뛰어라. 뛰어라, 뛰어라. 아, 잠깐만. 아이씨, 큰일 났다. 의원님 등짝 터지는데? 뛰어, 뛰어, 점프. 아, 새끼 점프 안 하네. 절대 안 하네. 의원님의 미래를 보고 싶다고. 의원 승리 미래. 아, 잠깐만. 내 반응 속도가 중요하다. 점프 뛰는 거 봐야 된다. 그러니까 제발 굳기. 잡아라! 어쩔 수 없다. 야, 한 라운드 더 봐야 된다. 밀어줘, 밀어줘. 어차피, 어, 일 대일로 가야 돼. 어. 의원님이 또 한 대 두드려 맞긴 할 거거든. 그러면서 각성하는 거 아니야. 어. 그래, 그래.
아슬아슬한 승부였습니다.
어. 제발, 제발. 오, 오, 존나 세. 반응 못했다, 방금. 뛰었는데. 뛰어줘.
뛰어. <clears throat> 초록 오라? 왜 하필이면 초록색이야? 뛰어, 뛰어, 뛰어. 아, 제발 뛰어줘. 아이씨. 빨리 뛰어. 제발 뛰어줘. 안 뛰면 내가 뛰게 만들면 되지. <laughs> 라이덴이 이기는 미래는 없었다. 상원의원은 최강이니까. 아, 진짜, 진짜 미국 국기 또 올라오는 거 존나 웃기네.